이분들은요, 원하는 것은 꼭 쟁취하게 되실 거예요. 인덕이 아마 발휘가 될 수 있어요.
음.
생각지도 않았던 부분에서 어, 내가 뭐, 뭐 이십 년 전에 빌려준 돈을 갑작스럽게 어, 받는다던가 그렇게 될 확률도 있지만 또 그만큼 이 사람들이 그걸 받으려고 노력을 했었을 거야.
네네. 네네. 네.
음, 노력하면 대가는 와요.
음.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이번에는 어, 육십 년생 쥐띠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음, 음, 음.
들어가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이랑 이천이십오 년이랑 달라지는 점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아마 이분들은 <clears throat> 어, 좀 뭐라 해야 될까?
네네.
내, 내 자녀? 내 자녀?
음, 네네.
어, 자녀를 뭐 이렇게 늦게라도 시집 장가를 보낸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여기도 어, 내가 여태까지 키워왔던 정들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내려놔야 된다.
음, 네네. 네네.
어, 그런 것들이 보여지긴 해요.
음. 아, 많은 걸 좀 내려놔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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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마음속으로 허전한 거.
마음속으로.
음.
음. 그러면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네요.
네, 아무래도 그럴 확률이 높아요.
아, 아니면 일 떠나 보냈던가 아니면 이혼을 하셨거나 이런 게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럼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있다는 게 솔직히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네네네네네. 네네.
이분들은 좀 채...
취미 생활을 조금 많이 가지셔야 될 것 같아.
취미생활?
음,
아, 근데 이제 또 나이 들면은 이제 아, 나이 들어서 무슨 취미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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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좀 생각을 좀 바꿔서 좀 뭐라도 나가서 뭐 산책이라든지 뭐 아니면 네네 그쵸, 뭐든지 하면 좋을 텐데 이분들을 좀 밖으로 끌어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쵸. 등산이라던가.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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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분들은 근데 자기가 또, 또 생각해서 금방 또 빠져나오셔.
그럼 네네. 아, 또 빠져나오세요?
어, 어. 자, 또 자신감은 있단 말이야.
어, 다행이네요. 자신감이 또 있으시고.
음, 음.
음.
잠시 잠깐 내가, 어, 공허함 속에 살았다가도, 어, 어느 순간에는, 어, 나온단 말이야.
네네. 네.
나오지. 음,
아, 그럼 어, 이분들이 뭐 금전적으로 뭐 돈을 빌려줬거나 이런 거 또 혹시 받을 수가 있을까요?
음. 음, 이분들은, 어, 인덕이 아마 발휘가 될 수 있어요.
인덕이.
네, 어, 생각지도 않았던 부분에서, 어, 내가 뭐, 뭐, 이십 년 전에 빌려준 돈을 갑작스럽게, 어, 받는다던가 그렇게 될 확률도 있지만 또 그만큼 이 사람들이 그걸 받으려고 노력을 했었을 거야.
음. 네네. 네네. 네.
음, 노력하면 대가는 와요.
음.
분명히. 음, 음,
다행이네요. 그리고 이 나이대들 되시면 이제 자식이 이제 물론 어, 독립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독립을 안 하시거나 결혼을 안 하신 자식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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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걱정이 제일 크실 텐데 좀 어, 자손 번창이라든지 이런 좀 운이 들어와 있을까요, 이분들이?
네, 네. 네, 있어요.
아, 있어요?
음, 그걸로 인해서, 어, 희노애락을 거기서 많이 얻으실 거예요.
아, 네네. 아, 그쵸.
음,
이 나이대 되면서 이제 손자도 좀 보면서 이제 그 맛에 살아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또 외롭잖아요, 또.
그쵸. 네. 네, 네, 네. 그쵸. 음.
그러면 금전적으로도 좀 여유가 생길 거고 이렇게 자손이 잘 되면은 또 이제 우울한 거에서 좀 벗어날 수가 또 있네요.
음. 네네네.
그러면 어, 쥐띠분들이 또 건강 쪽이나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건강 쪽은 이분들은 어, 쬐끔만 아파도 좀 애구구구 애구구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거든요.
음, 네네네.
어, 조금 음, 자기 몸을 위하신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어, 장 쪽, 좀 장 쪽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장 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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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장 쪽을. 그러면 소화 잘 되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좀 먹어야겠네요.
음. 네네네.
근데 이분들은 아, 돈 아깝다고 막 챙겨 먹거나 이러시지도 않으신 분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이분들은 좀 진짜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문제점이 뭔지, 뭘 해야 될지 이런 걸 방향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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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보니까. 그러면 어, 이분들이 아무래도 지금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가지고 있는 고민거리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이분들은 거진 대부분 어, 내가 여태까지 아, 살아왔으면서도 내가 어떻게 살았지?
네네. 네네.
앞으로 어떻게 사, 살아가야 되지?
음.
이런 것들 막 이렇게 인생 얘기를 조금 많이 하시거든요.
네네.
어, 인생에 대해서 앞으로 남은 어, 생을 어떻게 어, 살아야 될지 이런 것들 어, 되게 고민하실 거예요.
음. 네네.
왜냐하면 요즘에는 정년퇴직도 어, 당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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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너 이제 먹고 살할 거 급급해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그쵸, 그쵸. 네네.
어, 어.
맞죠.
돈 얘기가 많아요.
음. 돈 얘기가 많아요.
음, 음,
그럼 이분들이 좀, 어, 아무래도 빌려줬던 돈을 좀 받아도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네, 이 돈을 내가 받으려고 이렇게 고생을 했나 싶기도 하고 좀 이분들한테 횡재수나 금전적으로 좀 웃을 만한 일들이 좀 있을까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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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분들은요, 원하는 것은 꼭 쟁취하게 되실 거예요.
아, 원하는 것을?
음, 음, 음,
음, 너무나 좋은 이야기네요.
음. 원하는 걸 쟁취해야지만, 어, 만족감이, 어, 드니까, 이분들은.
네.
음, 음,
아, 다행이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아무래도 한 분 한 분 봐드린 게 아니다 보니까 좀 깊숙하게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이 직접 점사를 보러 오면은 다른 운기들이나 아니면 안 좋은 거를 미리 막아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좀 클 수가 있을까요?
음, 음. 네네.
아, 그렇죠.
음, 음,
아무래도 개인 점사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분이 지금 처한 상황이라든지 미리 올 어, 나쁜 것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막거나 아니면 운기를 더 좋게 풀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 점사로 좀 푸셔서 어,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자식들은 좀 어떻게 나아갈지 이런 걸 좀 질문을 해보는 것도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좀 필요한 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네네. 그쵸. 그쵸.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